아, 오늘 또 반가운 우리 성도님을 또 한 분 모시고 축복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난주 우리 두 형제님을 소개했죠? 기억하십니까? 태호 형제님과 요셉 형제님을 여러분 교회 앞에 소개했는데, 오늘 또 우리 바울 공동체의 우주 형제님을 여러분 앞에 아, 소개하겠습니다. 잠깐 앞으로 좀 나와주시죠. 우리 전하늘 아, 집사님과 신수미 집사님 가정에 그동안 너무너무 아, 고대하고 아, 하나님께 주신 귀한 우리 아들 우주입니다. 우리 나올 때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 음. 네. 아, 저도 오늘 처음 봅니다. 됐어. 저도 한 이십 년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제 어, 같이 보세요. 우리 전우주, 아, 하나님께서 우리 전하늘 집사님 가정에 주신 귀한 선물 아들입니다. 우리 함께 축복하면서 아, 하나님께 축복의 기도 같이 한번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고대하던 귀한 자녀를 이 가정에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삶의 순간순간 앞날을 늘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는 그 발걸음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우주를 통하여서 온 세상 열방에 퍼져나갈 수 있도록 우리 우주를 축복하시고 사용하여 주시고, 아이가 자랄 때 건강하고 지혜롭고 슬기롭고 명철이 가득한 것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그 마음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굳건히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양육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가정의 기쁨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온 열방에 하나님 영광 위에 사용되는 귀한 아들로 하나님께서 양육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박수로 다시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자, 꽃으로 축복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 교회 주신 참 귀한 선물이 많은데 아, 우리 바울 공동체에 저렇게 사랑스러운 아이들을 계속 선물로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